자, 11학년 분반 수업 영상을 강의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선생님이, 그러니까 오늘이 4월 13일이에요. 이제 여러분들 아침에 제가 선생님이 수업 찍고 바로 이제 업로드를 할 텐데, 원래 어제 탐앤탐스에서 여러분들 강의를 찍다가 탐앤탐스 이제 선생님 집 앞에 있는 카페인데 24시간이에요. 24시간. 거기서 찍다가 갑자기 아이패드가 잘 안 되고, 그 다음에 뭐 자꾸 지나간 사람들이 막 이렇게 좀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좀 민망해서 이제 안 했는데, 언젠가 한 번은 카페에서 찍을 수도 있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공부 열심히 하고요. 지난번에 대한 내용에 대한 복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쉽게 접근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고등학교 나왔으면 이 정도는 알아야 되는 부분이라 우리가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에 대한 차수를 구하래요. 여기 보면. 자, 그럼 x가 있는 걸 먼저 찾으세요. 여기 4x 세제곱, 여기 5x제곱 y제곱, 또 7xy제곱이 있죠. 또 여기 5x도 있네요. 그러면 자, 여기는 x세제곱이 있는 거고, 여기는 x제곱이 있는 거고, 여기는 x, 여기도 x죠. 그러면 x세제곱, 여기 위에 있는 게 여기 1이 생략되어 있는 거고, 여기도 1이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위에 있는 애가 차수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최고차항은 뭐예요? x세제곱 제일 높은 거예요. 그래서 몇 차냐면 3차이다. 차수는 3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럼 2차항이라는 건, 2차항은 당연히 x제곱이 있는 여기를 말하는 거죠. 5x제곱 y제곱. 그럼 계수는 뭐냐면요, x에 대한 2차항, x제곱을 제외하고, 그러니까 누구냐면 얘하고 얘를 쓰라는 거예요. 계수는. 그러니까 뭐가 되겠어요? 5y제곱이 x제곱의 2차항의 계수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x에 대한 상수항을 말하죠. 여기 보세요. x에 대한 상수항은요, x가 없는 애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x 말고 y가 있어도 상관없어요. y가 있건 숫자만 있건 하여튼 x만 없는 게 x에 대한 상수항이 되는 거예요. 자, x 없는 거 찾아봅시다. 얘 없죠? 얘도 없죠? 그러니까 상수항, x에 대한 상수항은 뭐가 되냐면 3y 마이너스 3y 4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어요. y에 대한 다항식의 차수 당연히 어떻게 돼요? y를 찾아야죠. y가 있는 것끼리 y가 있는 거 한번 찾아봅시다. 여기 y 있죠? 여기도 y 있죠? 여기도 y 있죠? 자, 여기에는 y제곱이 있고, 여기에도 y제곱이 있고, 여기에는 y 4제곱이 있죠? 그러니까 몇 차가 되는 거예요? 4차. 높은 게 차수가 되는 거예요. 자, y에 대한 상수항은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하라고요? Y가 없는 애들. 얘 없죠? 그 다음에 얘 없죠? 얘 없죠? 그러니까 y에 대한 상수항은 4x 세제곱 더하기 5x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이해되나요? 자, 그러면 요번 문제는 내림차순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X에 대해서 내림차순. 그러니까 내림차순은 뭐냐면 여러분들 알겠지만 이렇게 내려오는 게 내림차순이잖아요. 그러니까 높은 거부터 낮은 순서대로 와야 돼요. 자, x에 대한 내림차순이니까 우리 x가 먼저 뭐가 있는지 봅시다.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남은 없죠? 자, 여기는 x제곱이 있죠. 여기는 x제곱, 여기도 x제곱이 있죠. 그럼 x제곱, x 똑같으니까 우리는 x제곱부터 쓸 거예요. 여기 x제곱, 여기, 그러니까 x제곱, y제곱 더하기 3x제곱 있는데 x제곱과 x제곱을 밖으로 빼낼 거예요. 그러면 x제곱으로 묶어서 여기 y제곱 남았죠? 여기 3 남았죠? 그러니까 여기 앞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Y제곱 더하기 3 이렇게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 x로 묶였죠? 그죠? 여기 7xy 마이너스 2x니까 x 두 개가 똑같으니까 밖으로 내보낸 거야. 그럼 여긴 7y만 남았고 x 나갔으니까 빼기 2만 남았죠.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쓰면 돼요. 이해되나요? 오름차순은 어떻게 쓸까요? 반대로, 이거에 반대로 이렇게 쓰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5y제곱 마이너스 4y 더하기 6 더하기 7y 마이너스 2x 더하기 y제곱 더하기 3의 x제곱 이렇게 반대로 쓰라는 거예요. 자, 그럼 내림차순 한번 해볼까요? 내림차순 하면 오름차순도 할 수 있죠? 자, y 봅시다. Y는 제일 높은 y가 얘 하나 있고 얘 여기 있네요. 그죠? Y제곱이 제일 높으니까. 그러면 여기 y제곱으로 빼내면 앞에는 여기 y제곱 나갔잖아요. 그럼 남아있는 거 x제곱이죠. X제곱 쓰죠. 여기도 y제곱 나갔잖아요. 그럼 여기 5만 남았죠. 플러스 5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그 다음에 y 있는 거 써야 되죠. 얘, 그 다음에 얘가 있죠. 여기도 y로 빼내고 여기도 y로 빼내는 거예요. 그럼 더하기 여기 y로 빼내면 7x 남았죠. 여기는 마이너스 4y 이렇게 되겠죠. 나머지 뭐 있어요? 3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6 이렇게 쓰는 게 y에 대한 내림차순이 되죠. 오름차순은 뭐가 돼요? 반대로 쓰는 거예요. 어떻게? 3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6 더하기 7x 마이너스 4y 더하기 x제곱 더하기 5y제곱 이런 식으로 반대로 올라가는 게 오름차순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자, 이거 이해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거 한번 위에 거를 복습해 봅시다. 자, 다항식의 차수, x의 차수를 구하는 건데요. x가 여기 지금 하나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어요. 그럼 가장 높은 x, 여기는 x 세제곱이 있고, 여기는 x제곱이고, 여기는 x고, 여기도 x예요. 가장 높은 차수는 뭐예요? 얘잖아요. 그럼 몇 차가 돼요? 3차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x 세제곱이므로 3이다. 자, 2차의 계수 같은 문제네요. 같은 문제네요. 여러분 이거 지금 만약에 선생님 강의 듣고 있는 사람들 잠깐 멈춰보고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 풀어본 다음에 선생님이랑 하는 게 맞는지를 찾아보세요. 자, 2차항의 개수. 2차항은 지금 선생님 색칠한 것 중에서 다시 한번 칠할게요. 2차항은 x제곱이 있어야 되니까 여기 있죠? 또 x제곱이 있는 거 없네요. 그러면 5x제곱 y제곱 있는데 계수는 x제곱이 아닌 애들만 쓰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5y제곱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X에 대한 상수항은 뭐예요? X에 대한 상수항은 뭐죠? X가 없는 애들. X가 없는 애들 찾아봅시다. 얘 없죠? 얘 없죠? 그러니까 3y 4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다. 이거 아까 했던 거 아니에요? 이거 왜 또 나왔지? 이거 잠깐만. 미안해요. 다시 한번 여러분 풀어보세요. 같은 문제가 또 두 개 있네요. 은영 선생님 주신 건데. 자, 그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밑에 거 여기 해보고 여러분 다시 한번 맞춰보세요. 이것도 여러분들 스스로 힘으로 한번 해본 다음에 위에 수업 강의가 있으니까 위에 걸로 한번 맞춰봅시다. 자, 그러면 이제 다항식의 사칙연산인데요. 일단 여러분들 괄호 앞에 플러스가 있거나 괄호 앞에 아무것도 없으면 괄호는 그냥 풀어져요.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인데 뭐 다 아는 내용일 거예요. 괄호 앞에 플러스, 괄호 앞에 아무것도 없다? 그냥 풀면 돼요. 자, 여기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6 아무것도 없죠? 괄호 앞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면 그냥 x 더하기 3x 더하기 6이라 쓰면 돼요. 여기 괄호 앞에 플러스가 있죠. 그러면 그냥 쓰면 돼요. 안에 있는 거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전에 배웠던 동류항이라고 하는 것끼리 계산하는 거야. 이렇게 두 개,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로 계산하는 거예요. 자, 어떻게 계산하냐? X제곱 더하기 2x제곱은요. 1 더하기 2의 x제곱 이렇게 쓰는 거예요. 여기 계수가 1이고 1하고 2와 더해서 얘는 3x제곱 이렇게 되고, 자, 여기 x 3 빼기 3이 되겠죠. 그럼 뭐가 돼요? 0이죠. 3 빼기 3은 0이잖아요. 와, 고등학교 수학 어렵네 이렇게 생각되는 게 아니죠. 그 다음에 6 더하기 5는 뭐가 돼요? 11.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지금 다 선생님 말한 대로 그대로니까 선생님이 요거 두 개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거 두 개 하고 한번 답을 맞춰보도록 하세요. 자, 이거 x제곱 더하기 3xy 마이너스 y제곱, 이거 2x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4y제곱인데, 자, x제곱과 2x제곱이 동류항이죠. 그러면 앞에 여기 1이 생략되어 있고 계수끼리 더한댔죠? 3x제곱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3xy 마이너스 2xy, xy가 같죠? Xy라는 그 문자가 같은 동류항이잖아요. 그럼 3 빼기 2 뭐죠? 1이죠. 근데 1xy를 쓰지 않고 그냥 xy만 써요. 자, 여기 y제곱 y제곱 똑같죠? 마이너스 1 더하기 4니까 이거 얼마가 돼요? 3이 되죠. 그러면 3y제곱 이렇게 쓸 수 있어요. 혹시 여러분들 마이너스 1 더하기 4 이런 계산들 기본적인 사칙 연산은요, 우리가 꼭 반드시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 이거 봅시다. 이거 그냥 풀죠? 이렇게 되고, 이것도 괄호 앞에 플러스가 있으니까 그냥 안에 있는 부호대로 한번 써봅시다. 자, 그러면 자, x제곱과 여기 마이너스 2x제곱 어떻게 돼요? 같은 항이니까 1 빼기 2, 1 빼기 2를 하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x하고 마이너스 5x. 그럼 1 빼기 5, 마이너스 4x. 자, 마이너스 2y제곱, 3y제곱, 마이너스 2 더하기 3, 1. 그럼 그냥 y제곱. 됐죠? y는 할 거 없죠? 그럼 4y 뒤에 5도, 마이너스 5도 할 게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야, 이거 선생님 3시에 잤어요, 3시. 잠깐만요. 피곤하다. 여러분들 피곤하죠? 아, 자, 그래도 좀 힘내서 열심히 합시다. 자, 이번에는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붙으면 안에 있는 부호들이 다 바뀌어요. 부호가 다 바뀝니다. 자, 무슨 소리냐면 얘는 앞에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선생님이 쓴댔죠? 이렇게. 근데 여기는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부호가 다 바뀌어야 된다고. 바뀌면서 부호를, 그러니까 부등호를, 아니, 바뀌면서 괄호를 없애주는 거예요. 자, x제곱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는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은 플러스 3 이렇게 바뀐다는 거죠. 자, x제곱, x제곱 똑같죠? 아까부터 계속 얘기하고 있는 동류항이죠? 그럼 1 빼기 1 있잖아요? 그럼 뭐가 돼? 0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없어지는 개념이죠. 자, 두 번째, 5x하고 2x는요. 5 더하기 2죠? xx 똑같으니까 그럼 7x. 1 더하기 3은 4. 이렇게 우리가 설명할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2, 4번 해줄 테니까 3번, 5번을 여러분들이 잠깐 멈추고 이 공부를 하면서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에스프레소 한 잔 마시고 싶네요. 자, 여기 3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6 그냥 풀리죠? 여기는 마이너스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3. 그러니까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괄호를 풀 때 부호를 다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3a제곱 마이너스 a제곱은 같은 항이니까 3 빼기 1, 2a제곱 마이너스 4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5a 6 더하기 3이니까 9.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겠죠? 그쵸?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 정말 수학에서 기초적이고 너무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꼭 꼭 이렇게 알아뒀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봅시다. 이거는 일단 풀어요. 4a제곱 마이너스 5ab 플러스 b제곱. 여기 마이너스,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다 바꿉시다. 이렇게. 이렇게. 자, 요거 두 개 하면 a제곱, a제곱 같으니까 4 빼기 2, 2a제곱. 여기 ab, ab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6이겠죠? 마이너스 6ab. 자, b제곱, 마이너스 5b제곱. 이렇게 둘이 하면 마이너스 4b제곱. 왜냐면 1 빼기 5니까. 이렇게 4번을 또 쓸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죠? 자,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것도 다 비슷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한번 계산해 보세요. 네, 이거 똑같은 건가요? 또? 비슷한 거네요. 그죠? 뭐, 똑같은 건가? 모르겠다. 자, 이렇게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그대로 쓰면 돼요. 자, a 더하기 b부터 구하자. 2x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4 더하기, 그냥 더하면 되죠. 더하기니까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그럼 2x제곱과 x제곱이 동류항이죠. 2 더하기 1이니까 3x제곱. 4x 더하기 x는 4x. 3x 더하기 x는 4x. 그 다음에 4 더하기 1은 5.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1번 쉽죠? 자, 2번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고 누구고 정말 실수 많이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우리가 A 빼기 B라는 거 했을 때 A는 앞에 있는 거니까 그냥 쓰는데 별 문제 없어요. 뭐 이건 뭐 이렇게 쓰면 되지 뭐. 근데 빼기 B 하잖아요. B가 뭐죠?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인데 이렇게 빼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거는 이걸 만약에 내가 이렇게 쓴다? 아, 그럼 진짜 수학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아, 이거 따봉.
그림 못 그리죠? 자, 이렇게 써야 돼요. 근데 어떤 사람, 그럼 왜 이런 얘기 하냐? 지금 뭐예요? 왜요? 이렇게 쓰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요것만 요거랑 빼고 나머지는 그냥 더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진짜 많아. 농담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많아. 그래서 빼기 할 때는, 다항식을 빼기 할 때는 반드시 괄호가 이렇게 있어줘야 돼요. 그럼 마이너스 괄호 앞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어떻게 돼요? 이렇게 부호가 다 바뀌죠? 이렇게. 그럼 2x제곱 마이너스 x제곱, 그럼 x제곱 되겠죠? 3x, 3 빼기 1이니까 2x, 4 빼기 1이니까 3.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해되나요? 자, 그 다음에 3번은 여러분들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얘를 구하고 그냥 빼도 되고요. 우리가 이거를 정리해도 돼요. 이거를. 자, 2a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부호가 다 바뀌죠? 이렇게. 그러면 요거는 2 빼기 1, AA가 똑같으니까 동류항이잖아요. 그럼 A 마이너스 2b 이렇게 되겠죠. A는 그냥 A죠. 2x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4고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러면 요 2가 다 이렇게 분배법칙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2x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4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2x 플러스 2가 됐죠. 2만 들어간 거예요. 마이너스 남겨놓고. 그럼 괄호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이렇게 바뀌어서 할 수 있죠. 그럼 2x제곱 2x제곱 없어지죠. 2 빼기 2니까 3x, 3 빼기 2니까 1x, 그냥 x, 4 빼기 2니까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계산할 수 있다라는 그 풀이에요. 자, 그러면 요거 해볼 수 있겠죠? 자, 이건 어떻게 할까요? 3번은 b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마이너스 a 더하기 2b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죠? 마이너스 앞에 붙었다. 여기 마이너스 앞, 괄호 앞에 a 앞에 마이너스, 다항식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으면 이렇게 괄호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 여기는 그냥 2 곱하면 되죠. 4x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2x. 왜냐하면 앞에 그냥 뭐 부호가 바뀐 게 없잖아요. 그럼 이거 괄호 앞에 마이너스 붙었으면 다 부호를 이렇게 바꿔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써줘야겠죠. 4x 세제곱, x 세제곱, 1 더하기 4니까 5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3x제곱, x 더하기 2x는 3x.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나요? 그 위에 두 개는 좀 여러분들이 같이 풀어보고요. 지금 여기까지 했을 때 뭐 별 이해 안 되는 내용은 없을 텐데 혹시나 이해 안 되는 내용이 있다면 선생님한테 댓글이라든지 선생님한테 연락을 줘도 돼요. 아, 물론 은영 선생님한테 하는 게 더 좋으면 그렇게 해야 되고, 선생님 번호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카톡이나 또 여러 가지로 질문하고 싶으면 꼭 여기다 언제든지 질문해서 선생님 최대한 자세하게 풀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자, 이해되나요? 자, 여러분들 수고했습니다.